안녕하십니까, 큰길부동산입니다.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밀양시 산외면에 있는 넓은 터에 배산임수의 좋은 자리에 있는 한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한옥은 실용성을 갖춘 내부 구조에 고풍스런 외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 282평에 군불아궁이 황토방을 포함해 방이 셋, 거실, 주방, 화장실, 다용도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마을 뒤로는 병풍 같은 있고 앞으로는 넓은 하천이 있는 배산임수의 좋은 터에 위치하고 있고 밀양 IC 5분 거리로 접근성까지 뛰어납니다. 잘 가꾼 잔디마당에 잘 지은 정자와 지하차고가 있고 넓은 텃밭이 있는 한옥입니다. 경기와 면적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총 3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지목이 대지인 575제곱미터 174평과 텃밭으로 사용 중인 지목이 전인 93제곱미터 29평, 역시 텃밭인 264제곱미터 80평, 총 3필지 전체 면적은 932제곱미터 282평입니다. 건물의 방향은 본체 거실 기준 서향입니다. 표를 보면서 전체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밀양시 산외면에 위치하고 있고 면적은 대지가 932제곱미터 282평, 건물의 면적은 122.13제곱미터 37평입니다. 본체와 지하차고, 정자가 건축물 대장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난방은 기름보일러, 그리고 방 하나는 군불아궁 2방입니다. 수도는 밀양시 수도가 들어와 있고 구조는 목조주택입니다. 내부 구조로는 방이 셋, 주방, 거실, 화장실, 다용도실 구조로 되어 있고 입주 가능일은 계약시 상호 협의가 필요합니다. 주차 대수는 차고에 2대 가능합니다. 본체 거실 기준 서향이고 목조주택이고 군불아궁이 황토방이 있습니다. 2011년 5월 23일 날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오늘 한옥주택의 전경입니다. 뒤로는 병풍 같은 산이 받쳐주고 있고 앞으로는 탁 트여 있습니다. 그리고 마을 앞으로는 넓은 하천이 지나가는 전형적인 배산 임수형의 아주 좋은 터에 위치한 마을의 한옥입니다. 오늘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로도 폭이 3m 정도 넓기 때문에 차량 진입은 수월합니다.
오늘 주택은 도로보다 많이 올라앉아 있습니다. 산 중턱에 위치하고 있고 특히나 도로보다 높이 올라앉아 있기 때문에 전망이 아주 탁월합니다. 석축에는 이렇게 담장넝쿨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운치 있는 담장넝쿨이 있는 석축에다가 특히나 오늘 주택은 차량이 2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지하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주차장도 건축물 대장에 등재되어 있고 차량 2대 정도 주차하고 약간의 여유 공간도 있어서 물품 보관도 겸하고 있습니다. 주차를 하고 마당으로 바로 진입이 가능하게 별도의 출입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옥주택의 좌측의 외관 모습입니다. 목재 울타리가 쳐져 있고 한옥주택의 외관은 황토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붕은 전통 한옥기와가 얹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도로보다 많이 올라앉아 있기 때문에 사생활도 보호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입구 정문에는 예쁜 정자가 보입니다. 제대로 지어진 멋진 정자가 있고 좌측에는 마당과 본체 한옥이 있습니다. 마당에는 주인분이 아주 정성들여 가꾼 파란 잔디가 잘 자라고 있고 그리고 마당에서 보이는 전망도 탁월합니다. 주변의 자연 풍경과 잘 어울리는 한 폭의 그림 같은 한옥주택입니다. 정자 뒤로는 넓은 텃밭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군불아궁 향토방 굴뚝이 보입니다. 한옥의 맵시를 결정한다는 처마의 곡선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한옥에서 가장 아름다운 부분의 하나가 처마선이라고 합니다. 마당과 주택이 있는 대지의 면적은 174평입니다. 마당에서 보이는 아주 멋진 전경입니다.
밀양 IC에서 우리 주택까지는 차량으로 약 5분 거리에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지하 주차장에서 마당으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출입문이 있고 그리고 기름 보일러실로 들어가는 문이 보입니다. 기름 보일러실입니다. 이 기름 보일러실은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오늘 한옥주택의 건물의 방향은 서향입니다. 거실 기준 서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체 오른편의 외관의 모습입니다. 서까래가 아주 튼튼하고 새거나 다름없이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넓은 장독대 공간도 보입니다. 군불아궁이 굴뚝입니다. 본체 뒤편도 아주 깔끔합니다. 정자입니다. 정자도 건축물 대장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기둥이나 서까래 상태가 아주 튼튼하고 예쁘게 지어진 정자입니다. 경치도 좋습니다. 정자 뒤편에 텃밭 공간입니다. 오늘 텃밭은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29평과 80평, 전체 면적은 109평입니다. 텃밭에는 블루베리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어서 매해 많이 수확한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다양한 작물도 심어져 있습니다. 한옥 본체입니다. 전통 출입문이 설치되어 있고 현관 안쪽에는 나무로 된 붙박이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실내입니다. 실내는 아주 고풍스럽고 편안한 분위기입니다. 나무 냄새가 물씬 풍깁니다.
실내 서까래나 기둥 상태를 보면은 갈라지거나 뒤틀린 흔적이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나무도 두껍고 아주 양호합니다. 큰 방입니다. 침대와 장롱이 들어가도 여유가 남을 만큼 큰 방은 공간이 넉넉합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도 면적이 아주 넉넉합니다. 목재로 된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이번에 보실 공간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면적이 넉넉합니다. 지금까지 좋은 터에 잘 지어진 실용적인 현대 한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